안녕하세요, 꽃님들, 구독자 여러분. 꽃길 제라늄 농장입니다. 자, 오늘 아침에 이렇게 밖에 한번 나왔는데, 와, 이거 완전 초겨울 같습니다. 날씨가. 매일 날씨 이야기 또. 자, 이렇게 뭔가 좀 앙상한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이렇게. 그렇지만 시골에는 벌써 또 아침을 또 다들 이렇게 또 추운 날씨인데 또 아침을 또 다 시작하고 있습니다. 또 사과 과수원에 뭐 사과 따기 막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우 추워. 아우 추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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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아우 추워. 와, 이거 들어오니까 <laughs> 따뜻하네요. 자, 이렇게, 자, 여기는 요런 통이 있길래 이렇게 한번 담아 보니 또 요런 이런 데로 또 가드닝 또 괜찮을 것 같고, 얘가 제시 블러썸인데, 와, 참 이걸 보고 전부 다 반해서 있는 뭐 작은 삽목이까지도 달라고 해서 모조리 다 지금 일 차 판매가 완전 완판되었는데, 꽃만 보여주고 왜 없냐면서 <laughs> 이제 더 없냐면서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하는데, 자, 한번 보십시오. 제시 블러썸. 크, 너무 예쁘죠? 자, 오늘 또 제가 몇 아이 판매 영상을 오늘은 아침 일찍, 아침 일찍도 아니네, 아홉 시니까 거의 뭐 아침에 일찍 좀 올립니다. 아, 오늘 먼저 어떤 아이들 올리냐면 미리 한번 보여드리고, 자, 이렇게 미시즈 타란트, 오렌지 마블레이드, 깃보의 셀코로라, 모드잉, 또 에이와이 이루다, 도브 포인트, 다지, SKd뷰트, 이렇게 얘들은 단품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설명해 드립니다. 첫 번째 레이크인데요. 지난번보다는 이제 아이들이 조금 이제 좀 더 많이 컸고, 이제 뭐 꽃대들도 막 물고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레이크이고, 사이즈가 뭐 여기서 보면 십, 십삼 센티미터, 두 번째 아이도 이 정도 사이즈고요. 첫 번째가 좀 제일 큽니다. 이렇게 레이크 오늘 만 삼천 원입니다. 다음 레드 판도라, 레드 판도라. 자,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지금 대들이 뭐 다 굵게 이제 지금 탄탄하게 다 자리를 다 잡았습니다. 자, 앞에 아이 십, 뭐 육, 칠 센티미터, 뒤에 아이도 뭐 꽃대하고 합치면 얘도 뭐 그 정도 됩니다. 다음은 미시즈 타란트. 아, 얘들도 아이들이 지금 막 가을이 되니까 막 폭풍성장에, 자, 한번 보십시오. 대도 이렇게 굵고 이렇게 탄탄하게 이제 자리를 다 잡았습니다. 어, 미시즈 타란트는 지금 저한테 지금 꽃이 없어서 여러분들, 어, 아이들 지금 막 너무 지금 튼튼하게 대를 한번 보시면, 와, 이 진짜 이거, 어, 이, 이 정도로 이렇게 굵게 잘 있습니다. 자, 미시즈 타란트 사이즈는 여기서 하면 거의 십구, 뭐 십팔, 구, 얘도 지금 십칠, 팔, 뭐 이 정도 됩니다. 자, 얘도 거의 이렇게 뭐 또 이렇게 또 잎이 또 이렇게, 어, 곁가지들도 지금 나오고 있고 지금, 자, 이 정도로 지금 아이들이 순풍순풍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다음은 오렌지 마멀레이드. 자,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요. 색깔은 자, 오렌지색, 오렌지색. 자, 요 지금 꽃이 피어 있는 아이는 지금 요 아이 하나인데, 자, 아이들이 지금 막, 와, 이렇게 잘 튼튼하게 잘 자라고 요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이즈는 뭐 꽃대랑 합치면 거의 이십 센티미터, 이십오 센티미터고요. 얘는 지금 꽃대는 지금 올라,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에 올라오고 있고 이십삼. 얘는 얘도 뭐 십, 이십 센티미터 뭐 가까이 됩니다. 예, 이렇게. 다음은 빛보예. 오늘 만 팔천 원. 자, 대가 이제 거의 막 이렇게 올여름에, 아, 막 그 습하고 이래서 막 유난해서 막 죽였다고 <laughs> 하시는 분들이 지금 너무 많은데, 자, 막 전부 다들 막 대 좋은 아들 달라고 지금 아우성이신데, 잘 보시면, 보면 지금 대들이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, 자, 지금 이렇게 요런 아이들입니다. 요런 아이들. 자, 빛보에는 모주에 있는 꽃인데, 요렇게 지금 얘 모주는 꽃이 지금 달달 좀 구워, 어느 정도 구워져서 조금 더 지나고, 지금 오늘 분양 아이에 있는 아이가 지금 색깔이 엄마보다, 여기 모주보다는 조금 아직 덜 들었습니다. 자, 오늘 빛보에, 야, 이 아이는 뭐 거의 삼십 센티미터 꽃이 있고, <clears throat> 얘들은 지금 아직 꽃대는 없는데 뭐 거의 곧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이십사 센티미터. 자, 여기 꽃대 있습니다. 꽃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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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삼 센티미터. 자, 얘는, 얘는 뭐 거의 이십 센티미터 요렇게. 자, 꽃대가 올라오고 있거나 꽃대가 지금 없고 이렇습니다. 빛보에, 자, <clears throat> 요렇게. 요거 모주, 빛보의 모주입니다. 다음은 셀크 오로라. <clears throat> 자, 이 얘가, <laughs> 네, 아직도 안 잘랐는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. 꽃. 셀크 오로라 꽃 인심이 이렇게 좋은 셀코 오로라 오늘 세 점, 세 아이 있는데 지난번보다 아이들 지금 많이 컸습니다. 자, 요 아이 뭐 이 정도 사이즈, 이 정도, 또 이렇게 뭐 얘는 또 꽃대도 있고, 자, 이렇게 셀코 오로라 오늘 판매 가격은 아, 만 이천 원 받아야 되는데 만 천 원에 책정하였습니다. 셀코 오로라 오늘 세 점 있습니다. 다음은 <clears throat> 모두잉인데 모두잉. 자, 요 아이는 오늘 만 사천 원에 판매합니다. 자, 왜 제일 큰 이 아이는 지금 꽃대가 이렇게 있고, 아, 요 아이는, 자, 이 아이는, 얘는 꽃대 있는 이 아이, 얘는 모두잉 만 오천 원. 여기 두 아이는 지금 꽃대는 없지만, 요, 아이고, 색깔이. 자, 요 아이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사이즈는 대략 이렇고, 아이고, 지금 빛, 빛 때문에 이렇고 십칠 센티미터, 얘 만 오천 원. 꽃대 있는 얘 만 오천 원입니다. 다음은 에이와이 이루다입니다. 에이와이 이루다. 자, 이렇게 오늘 판매 가격은 만 팔천 원이고, 지금 요 아이는 지금 꽃대, 꽃이 지금 뭐 살몬색, 아, 주황색, 주황색입니다. 아, 뭐, 하, 좀 조금 연한 주황색. 자, 이렇게 에이와이 이루다이고요. 와, 애들이 이제 갈수록 지금 아이들이 지금 보니까 대들이 지금 너무 탄탄하게 완전 자리를 완전히 잡고 있는데, 지금 요런 아이들은 걱정 안 하시고 가지고 가셔도 뭐 물론 지금 철이 이렇다 보니 뭐 무름 걱정은 없겠지만, 요 정도 돼, 요런 아이들 대 요렇게 탄탄한 아이들 가지고 가시면 올여름 <laughs> 죽인 그 걱정되는 마음 다 날릴 것 같습니다. 아우, 얘는 지금 막 삼십 센티미터 넘어서 자가 뭐 거의 모자립니다. 얘, 얘는 이 정도 큽니다. 자, 에이와이 이루다 만 팔천 원. 자, 이 아이도 이루다. 자, 만 팔천 원에 판매합니다. 와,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. 다음은 도브 포인트. 도브 포인트. 자, 요 아이는 제가 수량이 좀 있어서, 자, 요, 요 정도 사이즈고요. 대체적으로. 여긴 아이들 말고도 수량이 좀 있으니까 얘들 만 이천 원이고요. 도브 포인트. 자, 이렇게. 요 아이 도브 포인트는 뭐 고전적인 아이로 은은한 꽃이, 아이고, 꽃이 어디 있었는데 <laughs> 꽃이 정말 은은하게 이렇게 피어 피는 아이입니다. 이제 핑크랑 연한 핑크랑 약간 흰색, 흰색은 아니지만 그 정도 아이들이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 있어서 되게 고급종, 고급진 색깔의 아이입니다. 다음은 단품입니다. 단품 다지. 자, 다지. 다지. 자, 요 아이 꽃을 여러분들 검색하면 진한 핑크색, 자, 다지입니다. 사이즈는 자, 십오 센티미터고 막 이렇게, 자, 이렇게 지금 곁가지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곁가지도. 다지 오늘 판매 가격 이만 팔천 원입니다. 다음 에스케이디 뷰트, 이 아이도 지금 목대를 한번 보시면, 자, 이렇게 탄탄합니다. 오늘 아이들. 자, 아, 일교차가 커서 그런지 <laughs> 막 더 탄탄하다는 느낌이, 이제 날이 갈수록 아, 이제 많이 탄탄해졌다는 느낌, 정말 탄탄합니다. 아이들. 자, 에스케이디 뷰트 판매 가격 이만 육천 원이고 사이즈는 이, 아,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오늘 또 맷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. 즐거운, 어, 오늘 일요일 되시고, 어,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혹시 이거 뭐 사시고 싶은데 아 늦었다 하시는 분들 해 놓으시면 이게 이렇게 문자로 앞에 딱 뜨니까 그때 보시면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. 꽃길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.